건강 백세를 위해 의사가 참견해드립니다. 티비 주치 의사의 참견!
참견.
네, 반갑습니다. 의사의 참견 차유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치의가 되어주실 치과 전문의 전영진 선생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영진입니다.
네, 정말 이 치아 건강에 대한 고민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의사의 참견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을 위한 전담 주치의 선생님께서 오늘 오셨기 때문에 다양한 고민들과 궁금증들 해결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어, 우리가 치아하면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게 저는 미스코리아들의 치아가 싹 보이는 환하고 밝은 미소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내 상황과 치아의 사정에 따라서 원하지만 활짝 웃지 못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환하고 밝은 미소는 물론 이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치아 교정에 대한 이야기들 오늘 준비해 주셨다고요?
네, 많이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우리 치아 교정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지금 현재 교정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어, 교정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시청자분들 가운데 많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사연부터 듣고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열세 살 딸아이를 둔 사십 대 엄마입니다. 딸아이가 입을 다물었을 때도 덧니가 보일 만큼 치아 배열이 삐뚤 편이고 치아 사이도 벌어져 있습니다. 점점 외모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딸아이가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 교정을 해주고 싶은데요. 막상 하자니 걱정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고민이에요. 맘카페 등을 통해서 알아보니까 치아 교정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해야 돼. 그게 더 좋아. 라는 말도 있고요. 어차피 크면서 치아가 더 삐뚤어질 텐데 나중에 하는 게 더 좋다. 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무조건 어릴 때 해주는 게 더 좋은 건가 싶은데요. 그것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또 치아 교정을 하려면 발치를 해야 한다는데 생니를 뽑아야 한다는 게 아, 우려되기도 합니다. 발치를 하지 않고 진행할 수는 없는 건가요? 오랜 기간 치료해야 하는 치아 교정, 맘먹고 했다가 교정 후유증이 나타나면 어떡하나 걱정스러운 마음에 우리 딸 교정을 해주는 게 맞는지 아닌지 망설여지는데요. 치아 교정에 대해 선생님 속 시원히 말해주세요. 네, 아 진짜 내일도 사실은 고민이지만 우리 아이들 일, 내 자식 일이라 그러면 부모님들 더 많이 고민하십니다. 아이들은 결정할 수 없으니 내가 결정한 게 우리 아이의 미래를 좌지우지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선생님, 우선 이 치아 교정은 왜 해야 되는 건지, 미용적인 부분이 좀 큰 건지 궁금합니다.
네. 네, 치아 교정은 어, 사연자님이 말씀하셨듯이 미용적인 부분, 예, 이게 사실은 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했었거든요.
음. 네.
그렇지만 지금은 또 기능적인 부분들, 예, 치아가 사실은 부정교합이라는 것은 윗니, 아랫니가 잘 맞닿지 않는 것을 우리가 부정교합이라 하거든요.
음. 음. 네.
예, 이런 경우에는 제대로 음식을 씹지를 못하는 경우가 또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치아가 너무 울퉁불퉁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치주질환이라든지 뭐 잇몸병이라든지 충치라든지 <laughs> 네, 이런 것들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치아의 건강을 위해서도 치아 교정은 꼭 필요하다.
네. 음. 오. 음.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치아 교정을 하고 싶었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내가 웃으면 가장 네. 잘 보이는 곳이 치아다 보니 어, 치아가 좀 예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어, 괜히 약간
네. 어, 유진 씨 살짝 보니까 <laughs> 네네네.
네, 살짝 치아를 교정을 좀 해야 될까요?
교정 안 하셨죠?
음, 네, 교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네, 앞니가 뭔가 워낙 미모가 출중하시기 때문에 제가 사실 몰랐습니다.
네. 아, 네.
그런데 옆에서 보니까 아, 요 측절치가 하나, 중절치가 하나 튀어나왔네요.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숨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집에서 보시기 때문에 숨기지 마시고요. 어, 함께 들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치아 교정 그렇다면 내가 필요한가라는 고민하실 텐데 어떤 경우에 치아 교정 필요할까요?
네, 우선 사실은 이 미적인 것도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회생활을 결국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고 우리 일반인들도 사실은 뭐 자신감 있게 정말 아름다운 스마일을 가진 경우에는 뭐 영화 배우들 보십시오.
음. 네. 음.
뭐 정말 활짝 웃는 모습도 얼마나 예쁘지 않습니까?
네.
예, 어찌 보면은 이런 아름다운 미소는 그냥 단순하게 미적인 그런 효과만 가지는 것이 아니고 사회적으로 보면은 자신감이라든지 또는 좋은 대인관계를 위해서라도 사실은 정말 치아 교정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맞습니다. 음? 음. 음.
말씀드렸듯이 건강을 위해서라도 예, 부정교합을 개선해 주는 것이 치아 교정이다.
네.
<laughs> 그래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치아 교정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어, 할까 말까만 고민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혹시나 치아 교정을 하러 갔는데 이분은 교정이 안 된다는 그런 경우도 있을까요?
네. 어, 사실 과거에는 그런 경우도 좀 있었죠. 왜냐하면 교정 기술이 조금 이렇게 발달이 안 되었을 때는 그렇지, 음, 치아 교정으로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지만 지금은 정말 뭐 치아 교정 기술, 특히 우리 대한민국 치아 교정 기술은 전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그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은 웬만한 거는 부정교합이라든지 치아 교정이 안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하지만 어, 잇몸뼈가 정말 나쁜 경우, 치아가 이미 흔들흔들 <laughs> 너무 많이 문제 있는 경우에는 사실은 치아 교정이 좀 어려운 경우도 있고요.
네. 음. 음. 네. 네.
어, 때로는 턱뼈가, 어, 우리나라 사람들 주걱턱 많죠.
음.
예, 턱뼈가 너무 크다든지 작다든지 이런 안면 기형이 동반된 경우에는 단순하게 치아 교정만으로는 예쁘게 해줄 수가 없어요.
음.
예, 그런 경우에는 양악 수술이라는 그런 수술적인 방법하고 치아 교정하고 같이 합쳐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 음? 음.
어, 일단 여러분 오늘 함께 하시는 우리 선생님께서 또 치아교정 전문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치아교정 오늘 궁금하신 거 많으셨죠? 함께 보시면서 궁금증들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사연을 좀 보니까 교정 시기를 두고 무조건 어릴 때 해야 된다, 아니다, 늦게 해도 상관이 없다 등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궁금한 것들은 내원을 하기 전에 인터넷에 찾아보고 주변의 의견을 듣게 마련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다 보니 우리 어머님도 여기선 이렇게 저기선 이렇게 의견이 다른 속에서 교정 시기가 맞는지 고민이신데 어, 무조건 어린 나이에 교정 치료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시기라는 게 따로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어, 사실 치아 교정이 많은 돈이 들고 또 쉽지 않은 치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정말 어, 이곳저곳 다니면서 또는 인터넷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으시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때로는 슬픈 거는 간혹 잘못된 정보를 또 가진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정확한 그런 정보가 중요해서 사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이고요.
음. 어. 네.
어, 우선 딱 정리할게요. 치아 교정 시기. 예, 사실은 과거에는 치아 교정이 조금 치아가 다 나온 다음에 교정 치료를 했는데 지금은 교정 치료 시기가 조금씩 더 빨라지고 있어요.
음. 오.
일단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치아를 발치하는 경우에는 사춘기를 전후해서 음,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치아를 발치하지 않고 비발치라고 하죠.
네.
비발치를 한다는 말은 치아가 덧니가 이렇게 울퉁불퉁한 걸 요거를 악궁을 이렇게 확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뼈를 이렇게 넓혀야 돼요.
음.
뼈를 넓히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어린 시기에 하는 게 좋겠죠.
음.
그런 경우에는 조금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턱뼈에 문제가 있는 경우, 예, 아래턱이 크거나 작은 경우, 이거는 뼈가 문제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뼈가 문제 있는 것은 뼈의 성장을 조절해야 되니까 언제 해야 되겠습니까?
어렸을 때 해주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예, 그런 경우에는 어, 아이가 뭐 지금은 뭐 오 세, 육 세, 예, 칠 세 뭐 이렇게 정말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서 성장을 촉진하는 교정, 예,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어, 깔끔하게 여러분 이제 인터넷 찾아보실 필요 없고요. 오늘 말씀해 주신 것들 토대로 한번 그 시기를 잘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연 주신 어머님의 딸도 열세 살이면 한창 성장할 때 그리고 정말 예민할 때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사춘기죠. 예, 예. 그렇죠. 예.
이 시기에 교정 치료를 하면 어, 아무래도 외관상으로 교정기를 달고 있어야 되기도 하고 하니까 치료 기간에 대한 걱정도 많잖아요.
그렇죠. 예.
교정이 금방 한두 달 만에 끝나는 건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 걸릴까요?
어, 교정 치료의 기본은요, 치아와 뼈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치료 기간이 좀 긴 게 단점이죠.
네.
그래서 비발치, 치아를 뽑지 않고 교정을 한다.
음.
철사를 붙이고 보통 교정을 한다고 정리했을 때 보통 일 년 반에서 이 년, 뭐 길면 이 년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발치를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치아를 이동할 양이 좀 많겠죠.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 년 육 개월 정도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육 개월 정도, 예, 조금 바-, 비발치에 비해서 더 많이 걸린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보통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이, 삼 년 정도 잡았다가 주변에 보니까 예상보다 교정 기간이 자꾸 늘어나서 삼 년, 사 년까지 하는 경우도 저는 보긴 했거든요. 이런 이유가 또 있을까요? 길어지는 이유가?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음.
뭐 참, 어, 정말 의사의 실력이 좀, 어, 미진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사실은 우리 교정 같은 경우는 정말로 환자의 협조가 많이 필요해요.
네. 음.
왜냐면은 치아 교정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이 교정 장치를 입안에 부착하는데 어떤 아이는 함부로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장치가 맨날 망가뜨려져 <laughs> 오는 아이도 있고, 또 치아 교정의 약은 뭐냐면은 우리가 고무줄을 많이 써요.
어, 네. 오, 봤어요.
왜냐면은 치아 교정은, 어, 이거 지금 하나 있네, 샘플 보면은 치아 교정은 결국 이렇게 장치 붙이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치아 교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교합.
음.
윗니, 아랫니의 교합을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은 필연적으로 윗니, 아랫니에는 고무줄을 쓰는 경우가 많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고무줄을 사용하는 걸 이걸 또 잘 아는 아이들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약을 안 먹는데 치료가 빨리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정말 치료기간이 뭐 삼 년, 사 년, 오 년 하, 이렇게 되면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환자분도 힘들고, 어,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힘들죠.
어, 네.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니, 정말 마음은 굴뚝 같긴 한데요.
예.
네. 이게 뭔가 하나씩 더 끼울수록 장치할수록 불편하다 보니 또 어른분들은 그런데 아이들은 몰래 몰래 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어, 네, 여러분들 진짜 환자분의 협조가 가장 많이 필요한 게 교정이라고 하니까 고무줄 잘 끼우시고요. 우리 의사 선생님들 말씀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치아 교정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교정이 되는 원리가 저는 궁금해요.
그렇죠.
아무리 움직인다라고 하지만 이게 잇몸이 뼈인데 그리고 잇몸이 함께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는 건지 원리가 뭘까요?
네. 사실 좀 신기하지 않나요? 이게 우리 인체에서 가장 단단한 게 치아죠.
네. 치아. 네.
그 다음에 단단한 게 뭔가요?
머리인가요?
<laughs> 아, 머리도 뼈죠. 맞죠?
네.
그 다음에 단단한 게 뼈거든요.
음.
그래서 치아는 아시다시피 치아 주위 조직, 즉 치조골, 뼈에 의해서 둘러싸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치아가 뼈, 치조골을 타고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뼈를 타고 인체 내에서 가장 단단한 치아와 뼈가 이렇게 움직이는, 음. 그러다 보니까 치료가 쉽게 되진 않겠죠. 그래서 이 치아가 기본적인 원리는 치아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앞에 있는 뼈를 녹여요.
네. 네. 네.
예, 흡수가 일어나고 대신에 뒤에는 뼈가 만들어져요.
음.
예, 그래서 이런 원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 치아 교정은 치료 기간이 길다.
두 번째, 결국 치아는 이렇게 뼈가 흡수도 일어나고 만들어지고 잇몸도 다시 재회 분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치아 교정은 어떤 나이에 해야 되겠죠?
어린 나이에.
어린 나이. 네. 뼈의 성장이 왕성한 나이, 네. 어린 시기에 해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예.
음, 아, 진짜 저는 이 치열이 옮겨가게 하는 원리라는 건 예상은 했는데 방금 말씀하신 거 들으면 새로 뭔가 생성이 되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렇게 치열이 옮겨지는 거, 그리고 또 나의 치열에 대한 고민 있으셨다면 어린 나이 하면 좋긴 한데요. 좀, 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도 고민되신다면 상담과 함께 충분히 가능하죠.
네, 지금은 또 의료 기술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성인들을 위한 장치들도 정말 많이 있어요.
음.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뼈의 생성이 좀 늦기 때문에 아이들처럼 강한 힘을 줘서는 안 돼요.
네.
그래서 오히려 성인들은 조금 약하고 부드러운 힘으로 치료의 기간은 조금 더 길 수 있지만 어, 대신에 그래도 성인들은 협조를 정말 잘하잖아요.
음.
예, 자기 돈으로 이렇게 치료를 내돈내산하고 치료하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얼마나 이가 중요한지 한 해 한 해 갈수록 느끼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예, 본인의 또 의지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래서 생물학적으로는 성인들이 조금 불리하지만 어, 결과 시간적인 이런 거 보면은 아이들에 비해서 결코 성인들이 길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음? 음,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장치 말씀해 주신 김에 저는 사실 미리 와서 선생님과 말씀 나누다가 보고 깜짝 소스라치게 놀란 게 있어요.
네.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이 교정하면 생각나는 딱 그 이미지가 있거든요.
네네.
치아에 은색 보철물을 이렇게 이렇게 네, 박아두고, 그리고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우리 반장, 좀 약간 또 집안이 또 부유한 친구들만 했던 기억도 나고요.
그렇죠. 네. <laughs> 이런 거. 네. 음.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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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그렇게 치아의 교정기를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항상 철길이다 이렇게 놀림을 했던 기억도 납니다.
네, 그렇죠. 네.
어떤 장치들이 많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지금 좋은 질문 주셨는데 이 보시다시피 철길처럼 생겼죠.
<laughs> 네.
치아교정. 네, 네. 그래서 어, 치아교정은 전통적인 방법이죠. 이게 치아에다가 이 부착되어 있는 얘를 우리가 브라켓이라고 합니다.
네.
치아 표면에다가 이 네모나게 생긴 브라켓을 부착을 하고 그 위에 이렇게 철사 보이죠?
네.
이 철도, 철길 같은 거. 이 철사를 이제 갈아 끼우면서 처음에는 부드럽고 약한 거, 그 다음에 나중에는 굵은 철사로 바꿔가면서 치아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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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움직이는 게 얘가 전통적인 방법이죠.
음. 오. 난이도를 조금씩 올리는 거네요.
그렇죠. 예, 치아가 움직이면서. 어, 그리고 지금은 좋은 질문 주셨는데 요즘은 지금 사실은 우리 유진 씨 같은 경우 이렇게 이런 장치 끼고 교정해라 하면은
어, 저는 그럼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방송에 또 나오시고 이런 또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사회생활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위해서 교정 환자들 같은 경우는 정말 대부분 보이는 게 싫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가 투명 교정 장치라는 겁니다.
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제가 깜, 깜짝 놀란 건데요.
<laughs> 네.
만져보니까 여러분 얘, 얘가 투명한데요. 완전 단단한 게 아니라 살짝씩 움직임이 좀 있는 느낌이거든요.
이 여기 탄성이 있어요. 이렇게 탱탱탱탱탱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음.
예, 예. 그래서 이 탄성을 이용하는 것이죠.
와, 정말 이런 교정기가 있다니. 근데 이렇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철사로 된 강력한 교정이 아닌데 효과가 있긴 할까요?
네. 어, 좋은 질문이십니다.
네.
사실은 치아 교정의 오해는 우리 환자분들도 선생님 치아 교정해라 할 때 좀 저 좀 세게 좀 좋아져 이런 말씀하시거든요.
<laughs> 아, 치아 교정을 세 개 해달라고 말씀하시는.
그거는 아이들은 물론 그런 말씀을 안 하는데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좀 빨리 교정치료를 빨리 마치고 싶어서 고무줄 하나 걸으라는데 어떤 분은 <laughs> 세상에 두 개, 세 개씩 걸어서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어, 치아 교정의 원리를 말씀드리면은 치아 교정은 치아와 뼈를 움직인다 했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뼈를 이렇게 흡수도 시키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을 줘야 돼요. 그런데 성격이 급한 나머지 고무줄 두 개, 세 개씩 또 이렇게 세게 조으게 되면은 치아는 부작용이 생기게 마련이죠.
음. 네. 어.
특히 여러분들 알다시피 치아 안에는 치수, 신경이라는 게 있죠. 그 신경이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그다음에 잇몸이 내려가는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
그래서 절대 무리한 그런 교정을 해서는 안 되는데, 그런데 원래 원칙은요, 치아 교정은 약하고 지속적인 힘을 주라고 돼 있어요.
음. 네.
교과서에도. 그래서 이 투명 교정 장치는 약하고 지속적인 어, 힘을 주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인 장치죠.
음? 네.
예, 그래서 치아 교정 속도에는 오히려 요즘에는 디지털이라서 더 빠른 경우도 있지 절대 철사 교정에 비해서 느리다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음. 어, 그럼 두 가지 정도로 저희가 일단 크게 봤는데 만약에 그래도 비교를 하자면 선택을 하실 때요.
네.
장단점이 각각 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네, 그렇죠. 예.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
어, 우선 당연히 치아 교정 이렇게 장치, 우리 지금 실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장치 선택을 저희 치과 같은 경우, 경우에도 고민을 하고 오시죠.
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이쪽으로 예, 많이 가죠.
네.
이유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특징적으로 보면은 장치가 치아에 부착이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자발성이 조금 없어도 네, 강제로 어찌 보면은 <laughs> 학원 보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어, 네. 네. 네.
근데 얘는 보면요, 보면은 얘는 환자분 스스로 이 장치를 요 보시다시피 꼈다.
네.
어, 내가 밥 먹을 때는 이걸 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음? 우리 아이를 학원에 보내면 되는데 얘는 자율학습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 나 그렇죠.
네. 그럼 안 하겠네요.
교정해 하면은 열심히 참여하다가 귀찮거든요, 사실은. 하다 보면 그러면 빼는 거예요.
음.
그러면 빼면 생각해 보십시오. 교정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네.
음.
<laughs> 그래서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조금 아이들한테는 아직은 저희들이 철사를 많이 추천하고, 그다음에 우리 성인분들, 특히 우리 유진 씨처럼 이렇게 직업적으로 많이 보이는 거라든지 또는 교정에 대한 욕구가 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철사보다는 얘를 추천을 많이 하죠.
음?
그럼 이거는 장치 빼고 나면은 보시면은 거의 티가 나지 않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그래서 교정을 비밀 교정처럼 예, 그런 어, 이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투명한 걸 많이 추천합니다.
음. 지금 사연을 봤을 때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실제로 당사자 환자분들 많이 고민하시는 게 그겁니다. 나의 소중한 생니를 뽑아야 되는데 발치를 해야지만 교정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하실 거예요. 발치를 해야지만 교정이 가능한 걸까요?
어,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일단 교정치료에서 발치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일 번, 입이 많이 돌출된 경우. 이 돌출입이 뭐 제 옆모습 한번 보십시오.
네.
어, 유진 씨 뭐 옆모습 한번 저를 한번 보십시오.
음.
이런 옆모습은 정말 예쁘시잖아요. 저희들이 심미선이라고 이 코와 턱끝을 이렇게 연결하거든요.
음?
이 선에 터치를 하면은 우리가 아주 옆모습이 예쁘다고 해요. 이런 분들은 절대 발치하면 안 됩니다.
음, 네.
발치하면은 합죽이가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입술이 나오신 분들, 요 선을 뚫고 나오면은 <laughs> 입뚝티라고 하죠.
오. 음. 네.
그런 경우에는 발치를 하죠.
오.
그래서 입이 튀어나오신 분 발치해야 되고, 또 하나는 음, 덧니가 아주 심한 경우, 예, 너무 많이 덧니가 심해가지고 비발치를 했을 때는 잘못하면은 잇몸이 내려가는 경우, 그런 경우는 발치를 합니다.
음? 음.
이 두 가지에는 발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모두 다 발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살짝 입이 돌출형이시거나 아니면 덧니가 심하신 경우에만 발치하시는 거군요. 아, 저는 무조건 발치를 해야, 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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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상당히 좀 이 교정과는 관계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혹시 저는 예전부터 우리 일본에 계신 분들을 보면 덧니가 있으신 경우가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어우, 그렇죠.
어, 그분들은 뭐 특별히 이유가 있는지 그리고 또 교정을 다 하시는 건지도 궁금한데요.
네.
저를 위해서도 말씀해 주실 수 있지 않나요?
네네네. 아니, 저도 사실 제가 어, 일본에 구십육 년도인가 제가 일본 학회를 한번 갔었거든요. 그 센다이라는 데.
네.
공항에 내려와서 정말 저도 그때 제가 일본 처음 방문했을 때인데 놀랐습니다.
음. 좀.
일본 여성분들 특히 대부분 그냥 웃는데 다 교정 환자예요.
네.
<laughs> 와, 여기서 교정병원 차리면 정말 대박 나겠다 <laughs> 할 정도로 정말 일본인들은 보면 덧니가 너무 많더라고요, 보니까.
음. 네. 음. 음.
그때는 제가 이제 교정학을 공부하던 시기라서 뭐, 음, 교정을 거기서 개업을 할 수는 없었지만 어쨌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유전학적으로, 예, 인류학적으로 관련이 있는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일본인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음, 외라는 옛날에 표현을 썼잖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보면은 전형적인 얼굴 형태가 아래턱, 턱뼈가 작아요.
네. 오, 아래턱이 작은 형태.
네, 뼈, 턱뼈 자체가 작다 보니까 예, 이 치아가 제대로 그 뼈 안에 배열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오, 좁군요, 공간이.
그래서 그렇죠.
음.
얼굴도 조금 작고 뼈 자체가 작다 보니까.
음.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좀 주걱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주걱턱이 많으면 덧니가 잘 안 생겨요.
음.
그래서 어쨌든 일본인들은 인류학적으로 조금 뼈, 턱뼈의 구조가 작기 때문에 턱, 어, 덧니가 많이 생겼다.
네.
그렇게 믿습니다.
음.
네. 그리고 실제 지금 보면은 어, 저희 치과만 하더라도 이런 미적인 거 말고 기능적인 거, 부정교합 때문에 예, 건강한 치열을 갖기 위해서 교정하는 경우 많이 있어요.
네. 음.
특히 뭐 대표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뭐 우리 어, 어금니가 많이 솟구친 경우는 우리 개방교합이라 하거든요.
음?
개방교합은 이런 걸 개방교합이라 해요. 이렇게 앞니가 벌어지고 어금니만 몇 개 탁 부딪히는 경우, 예, 보이나요?
네.
이렇게 어금니만 탁 닿이고 앞니가 뜨는 이런 걸 우리가 개방교합이라 하거든요.
음?
이런 경우에는 제대로 씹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씹을 해도 어금니만 접촉이 되고 앞니는 이렇게 뜬 거예요.
음.
예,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교정치료에서 윗니 아랫니를 맞춰주는 거.
네.
제가 교정이 교합, 부정교합을 정교합으로 맞춰주는 거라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교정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는 또 잘못하면은 턱관절이 아파요.
음.
반대로 과개, 개방의 반대는 이게 교합이 열린 것 반대는 과개, 깊게 맞닿는 거. 이렇게 깊게 맞닿으면요. 보세요. 제가 깊게 맞닿아 볼게요. 이래 맞닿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 네.
윗니 아랫니가 너무 세게 이렇게 맞닿으면 어떻게 되죠? 앞니 보세요.
벌어지는 느낌이 나요.
예, 벌어지고 잇몸이 다 녹아요.
음.
내려앉아요. 그리고 치아끼리 부딪히다 보니까 치아 마모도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치주염이라든지 또는 치아가 파절이라든지 마모라든지 이갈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부정교합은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치료하시라.
음. 치료해야 된다.
네, 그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말씀해 주신 김에 하, 워낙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으시다 보니 여기서 저기서 들은 이야기로 카더라 이야기들 많습니다. 오늘요, 어, 무조건 발치하는 것도 아니라는 걸 들었으니까 치아 교정에 대해 잘못 알려진 정보들, 속설, 속설들, 이 치아 교정의 오해와 진실 한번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많이 떠도는 이야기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선생님께서 맞으면 O, 아, 그건 아니다라면 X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치아 교정의 오해와 진실. 얼굴이나 인중이 길어질 수도 있다. O인가요? X인가요?
잇몸이 내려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뒤에 있는 앞으로 당겨왔습니다. 치아 교정을 통해서.